네, 안녕하세요. 신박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오전 신박사 스마트 리포트는요, 음, 제목 감당하지 못할 시장이 펼쳐진다. 네, 엄청난 폭등장이 향후 도래한다. 이런 제목입니다. 어제 이제, 어, 휴가지에서 집에 복귀하면서 와이프하고, 어, 했던 얘기가, 제가 얘기했던 얘기들이, 어, 이거 내가 그동안 겪어보지 않은 그런 폭등장이 올 것 같은 느낌이 든다. 예, 그 중심에는 바이오장일 건데, 그런 이제 얘기들을 막 하-, 했었거든요. 오는 길에 저녁에. 예, 집에 와가지고 이제 삼프로티비를 보는데 거기에 그 신한증권 이선엽 부장이라는 분이 처음 본 것 같아요. 예, 그분이 이제 나와가지고 어, 제가 생각했던 그거를 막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깜짝 놀랐고요. 어, 저랑 이렇게 거의 똑같은 생각을 갖고 있네. 예. 제가 이제 생각하는 고점의 어떤 패턴에 대한 생각도 이제 거의 흡사해서, 어, 뭐 저보다 이제 거, 뭐 경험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은 더 높으신 분 같은데, 어, 저도 이제 표현하지 못한 굉장히 적나라한 어떤 그런 내용들을 좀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어제 집에 와서, 어, 그 내용을 보면서 아침에 좀 한번 얘기 한번 드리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고요. 어, 무슨 영상인지는 제가 요거 영상 올리고 나서, 예, 유튜브 그 댓글, 예, 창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이제 그 미국 시장 체크 한번 해볼게요. 미국 시장 어제 올랐습니다. 예, 어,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오 퍼센트, 나스닥은 영 점 이 퍼센트, 다우는 영 점 육 퍼센트, 전부 다 올랐고요. 음, 특히 이제 어제 테슬라 실적 발표가 있었거든요. 예, 어, 어닝 서프라이즈입니다. 어, 사 분기 연속 분기 이익을 달성하면서, 어, 컨센서스보다 이제 강한 어떤 흐름을, 예, 그 좋은 어떤 실적 발표했고요. 지금 시간 외로, 어, 시간 내로 육 퍼센트 상승 중이네요. 보시면. 야, 이 천육백 불러요? 예, 천슬라, 천슬라 그러던데 진짜 이천슬라 되겠네요. 시가총액이 지금 보면 삼성전자를 넘어섰어요. 삼성전자를. 와우, 진짜 무섭네, 무서워. 예.
하여튼 그 테슬라가 이제 본격적인 어떤 실적으로 드라이브를 걸기 시작했고, 어, 미-, 이제 중국 시장에서 그 모델 쓰리가 이제 많이 팔린 거죠. 예, 이렇게 나온 거는. 음. 그래서 세계 진-, 지금 주도주가, 예, 어닝 서프라이즈를 내면서, 어, 시장의 기대치에 좀 어떻게 보면, 예, 부합 내지는 넘어서는 그런 흐름들을 이제 내어주고 있고요. 실적 발표를 하는데 대부분 이제 컨센보다 높게 나와요. 컨센이 워낙 안 좋게 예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음, 별로 안 좋게 나오, 나오거나 이런 것들을 예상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면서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을 이제 높이고 있거든요. 음. 아직까지 시장에 진입하지 않은, 어, 머니들은 이거 뭐 코로나와 이 지금 증시 올라간 거랑 괴리가 너무 크기 때문에 이거 뭐 어떻게 들어가느냐 이런 생각을 가지고서 아직도 증시에 참여하지 않는 자금들과 사람들이 있지만, 결국은 나중에 경기가, 예, 회복되는 수치들이 계속 나오게 되면 뛰어든다는 거죠. 예, 그게 이제 막바지 어떤 그런 부분이 될 텐데, 결국 기대감으로 이제 오르면서 결국 그게 이제 팩트로서 나오게 되면 이제 마지막 물량들이 막 뛰어들면서, 예, 고점권을 좀 형성하는, 예, 그런 패턴을 좀 현재로서도 예상을 해볼 수 있고, 그래서 지금은 여전히 간극이 높다. 음. 그리고 이제 해외 시장, 그 중국 증시를 제가 어제 안 짚었던 것 같아요. 장 마감하고 상해 증시가 여기 급등했잖아요. 예, 제, 예, 급등하고 나서 이제 갑자기 이렇게 빠졌죠. 예, 그 중국 정부가 약간 좀 이게 너무 과열된 느낌이라 가지고 시키는 그런 어떤 내용들을 또 발표를 했는데요. 그리고 뭐, 뭐 부패 뭐 어떤, 예? 시총 일 위 종목에 대한 뭐 부패 연루 뭐 이런 것들을 했는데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냥. 예, 아니 그런 걸로 방향이 바뀔 수, 바뀔 수는 없다는 거죠. 제가 볼 때는 굉장한 해-, 기회예요. 제가 왜 중국 이티에프, 중국 뭐 야오밍 바이오 이런 것들을 왜 제가 오전 스마트 리포트에 소개했겠습니까? 어, 굉장한 저가 매수 기회니까, 타이밍상. 예, 그런 것들을 제가 분석, 체크하고 있다가 이제 분석을 해드린 거죠. 그래서 굉장한 기회라는 거를 저는 알, 이제 인식하고요. 지금 중국도 어마어마한 유동성에 의거해서 지금 사실 감당 못하는 거거든요. 들어오는 어떤 돈들이. 중국 시장도 그동안 부동산에 대한 선호가 굉장히 높았단 말이에요. 증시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푹 밀려버리고 이 안 좋은 경험들을 갖고 있어요. 중국 사람들도. 예. 이렇게. 그러다가 이제 여기서부터, 예, 중국도 증시에 지금 자금이 완전 몰아붙이는 거죠. 중, 뭐 증권주 막 폭등하고 하는 것들 그런 전조 현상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언급드렸듯이 요, 요 고점대 여기 간다, 분명히 간다. 오천 포인트. 그리고 육천 포인트 분명 돌파하는 타진을 분명히 할 거다. 음. 이번에 중국 증시가 신흥국을 이끄는 형태가 될 거고요. 우리나라 증시도 거기에 이제 같이 편승하면서, 예, 주도 업종이, 예, 더 폭발하는 그런 장세가 연출하게 될 걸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중국 증시를 굉장히 저는 중요하게 보고 있고요. 어, 그러면 이제 오늘 본론인데요. 그, 오늘 이제 내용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삼프로TV 거기 이제 패널로 이제 출연자로 이제 나왔었던 어제 신한증권의 이제 이선엽 부장이라는 이제 분, 애널리스트신 것 같은데요. 요분 얘기하고 제 얘기들이 좀 섞여 있습니다. 예. 어, 그걸 감안하시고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분이 이제 어제 나와가지고 이제 처음부터 얘기한 게, 음, 올해 이후부터는 이제 강세장이다. 예, 뚜렷한 강세장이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 강세장 시장은 더 강해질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고민할 거는 지수가 뭐, 뭐 그런 거 고민할 필요가 없다. 지금 종목의 문제일 것이다. 예. 어, 어, 이거 똑같은, 제가 생각하는 거 왜 이렇게 같은지 모르겠는데, 어, 그러니까 저랑 같은 생각을 하는 분들도 상당히 분명히 이제 시장에 많이 있을 거고, 예. 하여튼 그것들을 또 다른 시각과 다른 워딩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셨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분명 이제, 어, 굉장히 괜찮은 분들이나 인터뷰나, 예, 그런 것들이 있으면 제가 또 소개를 해드리게 될 거예요. 예, 시장에서는 엄청나게 뛰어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예, 고수들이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laughs> 그런 분들을 제가 나중에 이렇게 찾아내가지고 찾아서 여러분 앞에서 같이 인터뷰하고, 예, 그런, 그런 제가 이제 플랫폼 방송을 향후에 계획을 하고 있다 말씀을 드린 적이 있죠. 예, 그런 것들이에요, 결국은. 예, 이런 분들을 제가 향후에 모실 거예요. 예, 유튜브 방송으로. 그래서 이제 굉장히 강세장이 향후에 펼쳐질 텐데, 이 장은 이제 이 천구백구십구 년도 그 막 아이티, 어? 붐이 일어났을 때 그 장세, 그리고 이천육 년, 이천칠 년 이제 막 인프라 투자 붐에서 중후장대한 조선, 뭐 화학, 철강 이런 것들이 막 폭등 막, 예? 현대중공업 오십만 원 가고 포스코 막 하루에 막 팔, 구 퍼센트 오르고 막, 저도 막 그때 보면서 진짜 아, 이, 이런 미친 장 하면서, 그때 그 잠, 이제 그때 대학생이었던 어떤 한 분은 아버지 돈 갖고 사십억 한 방에 벌어가지고 취업 안 하고 바로 자문사 차리시더라고요. <laughs> 예, 그런 시절이었어요. 어, 뭐, 잘 모르는데 그냥 아버지가 이제 준 돈으로 투자했는데 그냥 돈이 불어나가지고, 예, 그리고 자문사 차린 그런 분이 있었죠. 음. 그래서 이제 천구백구십구 년 그리고 이제 이천육 년, 이천칠 년 장보다 지금 장이 더 강하다는 거예요. 다 강하다고 생각하신대요. 저도 공감합니다. 지금 펼쳐질 장이 지금까지는요. 지금까지는 음, 코로나 사태 이전으로 회복하는 그런 흐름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예, 코스피만 보더라도 보시면, 예, 여기 코스피 차트죠. 코로나 이전 상태로 복귀한 정도예요. 지금 복귀한 후에 이제 매물 소화하는 과정을 지금 한 달 반 정도 지금 거쳤거든요. 이게 굉장히 무서운 거라 제가 얘기 드렸죠. 와, 여기서 이렇게 단기적으로 이 흐름이 전개되는 거였으면 여기서 치여가지고 이렇게 되는 건데, 여기서 눌러버려가지고 여기서 더 매집을 하는 그런 형-, 패턴이 나왔단 말이에요. 이거는 더 길고 더 멀리 보내겠다는 거예요. 더 길고 더 멀리 보내겠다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굉장히 무서운 거죠. 와. 음. 그래서, 어, 결국은 이제 코로나 이후, 코로나 이후 시장 자체가 이제 다시 스타트, 스타트 라인에 선, 예. 정말 감당하지 못할 시장은 아직 시작도 안 한 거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지금 많이 올라서 뭐 이거 어떻게 봐야 되냐 이렇게 또 거기 사회자가 질문을 했는데, 어, 과거를 돌아보라. 구십구 년 이천칠 년도를 돌아보라. 예. 그때도 많이 올라서 진입하지 못했던, 사지 못했던 valuation, 전통적인 valuation 지표를 가지고서 퍼를, 퍼가 어이, 뭐 삼십 배, 사십 배 이거 어떻게 사지? 하는 그런 기업들이 계속 시도, 시장을 주도했고, 어, 그런 종목들이 텐배거를 만들어냈고, 대형주도 텐배거 이상을 만들어냈고, 이런 시장이었다. 그러니까 지금은 그때 당시보다 훨씬 더 많은 돈이 풀렸고, 예? 글로벌적인 현상이고, 예? 그런 환경이기 때문에 이거는, 그리고 그때는 은행, 은행에 넣어놓으면 이자가 그래도 오, 육 퍼센트씩은 주는 때였기 때문에 다른 대안이 있었지만 지금은 은행에 넣어놓으면 영 퍼센트대 금리다. 대안도 없다. 부동산은 저렇게 규제로 꽉꽉 막혀있고 대출도 안 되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산 머니게임 형식으로 벌어진다. 그럼 머니게임의 법칙을 따라야지 우리는 돈을 벌 수 있는 거다. 머니 법, 머니게임의 룰, 현재 게임의 룰에 따르는 선택을 해야 성장주가 큰 시세를 낼 때 우리는 돈을 벌 수 있는 거다. 그 성장주가 이 두 가지 컨셉에 맞아 떨어졌을 때 큰 시세를 내더라. 꿈이 보여질 때, 꿈이 보여질 때, 그리고 그, 그 꿈이 valuation이 측정 불가할 때, 다음 분기 얼마 나올 것 같고 실적이 다다음 분기 얼마 나올 것 같고 이게 딱딱딱 계산되면 안 돼요. 측정이 불가해야 돼요. 그래야지 머니게임이 펼쳐지면서 미친 시세, 감당하지 못할 시세가 펼쳐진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까요? 셀트리온이, 셀트리온이 다음 분기, 삼, 이 분기, 삼 분기 실적이 어떻게 나올지 예측되는 거 가지고서 시장이 머니게임 펼칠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셀트리온이 코로나 치료제 개발될 수 있다는 가능성에 대한 내용들이 나올 때 셀트리온 그룹주는 머니게임을 펼치가, 펼칠 수가 있어요. 왜냐? 그게 코로나 치료제 승인이 되면 이게 매출이 삼 조가 나올까? 오 조가 나올까? 십 조가 나올까? 예상할 수 없잖아요. 그렇죠? 근데 엄청날 거라는 거는 사람들이 상상할 수 있잖아요. 그게 바로 valuation 측정 안 된다는 거예요. 그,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 셀트리온 그룹주의 주가를 지배하고 머니게임으로 가기 위해서는 코로나 치료제에 대한 승인 가능성이라는 이 재료가 붙어줘야 과거 구십구 년과 과거 이천육 년, 칠 년도에 그 머니게임 같이 펼쳐졌던 그런 주도주군들의 폭등 시세가 터지는 거예요. 아셨죠? 바이오시밀러 실적 좋게 나올 것 같고 중장기적인 성장성 측면에서 램시마 에스씨 통과되고 뭐 이게 셀트리온 주가를 이번에 머니게임에 동참시키는 포인트가 아니라 이 신약 승인 가능성이 핵심인 거죠. 예, 이해되시죠? 그래서 성장주는 이제 두 가지 컨셉, 이 두 가지가 붙어줘야 된단 말이에요. 예, 지금 뭐 네이버, 카카오 같은 기업들 보십시오. 예, 세계에 진출하면서 어떻게 될지, 또 플랫폼 기업으로서 어떤 확장을 펼칠지에 대한 어떤 그 향후 미래에 대한 기대감들, 이런 부분들이 꿈이 보여질 때 그것들이 와, 야, 지금 네이버가 웹툰 플랫폼 자체를 해외에서 서비스하면서 이게 제이의 넷플릭스가 된대. 예, 이런 얘기들이 돌면서 valuation이 측정 불가능할 때, 이럴 때 그런 기업들의 어마어마한, 예, 테슬라, 야, 스페이스X 막 우주선을 날려버려? 인공위성? 야, 지금 전기차 시대를 이끄는 주도주? 다른 어떤 자동차 회사들을 압도하네?
예. 향후 어떻게 될까? 와, 저거 자율주행 시스템 그 시, 플랫폼 자체 소프트웨어를 저걸 다 팔면 얼마나 되는 거야? 꿈이 보여지고. 예, 이거예요. 이거란 말이죠. 예. 그래서 어제 그분 어, 내공 진짜 대단한 분이다. 어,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이런 얘기. 실적이 갇히게 되면 안 돼. 차곡차곡 실적을 밟아 나가는 것도 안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어, 지금 게임의 룰에서, 지금 게임의 법칙에서 머니 게임의 주도주로, 예, 올라서는데 부적합한 거죠. 닷컴 버블을 떠올리면 비슷합니다. 당시에 예, 머니게임에 예, 감당하지 못할 시장의 주인공이 되려면 숫자로 나타낼 수가 없어야 돼요. 이건 과거에 예, 친한 선배님께서도 얘기하셨던 부분인데, 이제 운용사에 계신, 예, 그게 엑셀로 딱 계산이 떨어지면, 그리고 그런 것들을 들고 다니는 사람이 있으면 그건 뭐 시장끈이다. 예. 그러니까 바로 이런, 이런, 이런 기업들이 바로 주도주군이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반도체는 아닐 가능성에 대한 얘기를 이제 예시 들어서 했고, 현재 많이 오른 종목이 바로 주도주다. 그게 계속 갈 가능성이 높다. 그렇죠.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부, 부분이죠. 음. 이천육 년, 이천칠 년에도 조선철강주 급등할 때 자동차 반도체는 소외되었고 강세장의 끝까지 주도주를 못 따라가고 소외됐었다. 그렇기 때문에 철저하게 지금은 그런, 예, 머니게임의 대상, 그리고 그 미래 성장에 이 총대를 메고 있는 이 정책적인 어떤, 어, 기를 터가지고 그쪽에 이제 자금이 갈 수 있도록 하는 그, 그 대표적인 기업들에 계속적으로, 어, 포커스를 둬야 된다는 그런 어떤 얘기고요. 시장 내에서 이제 분명 주도주와 방향은 결정되었는데 다른 쪽을 보지 말자는 거죠. 예, 뭐 경기 민감주 뭐 최근에 조금 올라왔다고 포스코라든지 뭐, 어? 그런 것들을 이제 보지 말자는 거죠. 올라가는 거 뭐 괜히 막 못 잡겠으니까 이제 밑바닥에 있는 것들만 이제 올라오려고 하는 것들, 그 성장주도 아닌 것들을, 예, 보지 말자는 거죠. 이번에 포스코 분기 적자 처음 냈잖아요. 예, 그런 것들이 이미 그런 기업들이 가치주가 아니라는 거죠. 저평가주가 아니라는 거죠. 예, 앞으로 이제 그런 현상들이 벌어질 텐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쪽 하지 말고 차라리 주식을 안 하면 안 했지, 예, 그런 시장의 방향이 아닌 쪽에서, 예, 주식을 하지 말자, 이 얘기거든요.
그래서 분명한 것은 시장이 주는 메시지는 명확히 있다. 정부도 글로벌도 지금 기존 가치주가 아닌 성장주에 투자라고 말하고 있는데, 특히나 이제 기술이라는 거는 돈과 사람이 들어오면 완성이 되는 것인데, 현재 엄청나게 지금 깔려있는 이런 유동성들이 신기술로, 예, 신성장 동력으로 자꾸 이동을 해야 되고, 그런 것들이 이제 새로운 세상이 열리는 거고, 열게 만드는 거고, 거기서 또 고용이 창출되고 부가가치가 창출되고 하는 건데, 돈 찍고 돈 뿌려줬으니까 돈이 갈 곳을 만들어주는 것이 지금 각국의 예, 정책이라는 거죠. 그 정책이 이제 이 유동성들의 길을 터주는 거죠. 이 어마어마한 유동성 보세요. 어제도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문재인 대통령이 대통령이 생산성을 높, 생산성이 없는 부동산으로 가지 말고 생산성이 발생되는 산업, 자본시장, 주식시장으로 돈이 갈 수 있도록 정책을 손대라 해가지고 막, 예? 어제도 이제 세제 개편 발표되고 했잖아요, 막. 음. 그러니까 그러한 정책들이 유동성의 이, 이쪽으로 가세요. 예, 풀어놓은 돈들 이쪽으로 가세요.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거기서 이제 그래야지 이제 그쪽에서, 예, 성장의 어떤 기업들이 발생하고 탄생되고, 거기서 또 어떤 고용이, 예? 그리고 이제 그걸 바탕으로 또 나라의 경쟁력과 국격, 국력이 이제 미래가 달려있는 거기 때문에 돈은 감각적으로 이제 그런 곳으로 간, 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그린 뉴딜, 전기차, 바이오 헬스, 사 차 산업, 이제 이, 이건 이제 제가, 제가 쓴 겁니다. 예. 이제 이런 분야가 이제 그런 분야고, 이런 분야로 이제 돈이 감각적으로 가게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제 생각을 이제 덧붙이면, 지금 코로나 백신, 코로나 치료제 백신 개발을 정부가 끝까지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지금 그렇죠? 예, 추경까지 하면서 이제 지원을 해주죠. 그러니까 지금 우, 우리나라뿐이 아니라 각국이, 또 특히나 이제 미국 정부 보십시오. 영국 정부 보십시오. 수조 원을 어떤 한 기업에 베팅하면서 미리 예약을 걸고 있어요. 백신 예약을 하고 있어요. 어제도 뭐, 예? 미국이 이제 그런 식으로 또 발표를 했죠. 예, 이런 것들이 지금 계속 발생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개발하고 있는 기업들의 이제, 어, 굉장한 모멘텀들이 발생하는 거죠. 그러니까 유동성들이 지금 이런 데로 가고 있는 거예요. 유동성의 길을 터주는 거죠. 정부가 보여주는 거잖아요, 지금. 음. 그래서 이제 이미 감당 못하는 그런 돈들이 기존에 뭐 사모펀드로 들어가서 사실 이제 약간 좀 문제성을 낳았죠. 예. 막 뭉태기 돈이 계속 들어오니까 거기 안에서도 또 도덕적 해이가 또 발생할 가능성이 있었던 거고, 라임이라든지 뭐 그 옵티머스 이런 사태를 좀 낳았던 거고, 예, 부동산 시장으로 이제 감당 못하는 돈들이 계속 흘러 들어가니까, 예, 문제들을 낳고 일부 지역의 어떤 버블들을 낳고, 부동산이 이제 그동안 엄청나게 많은 규제가 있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감당 못하는 돈들 때문에 무용했던 거죠. 예, 더 큰 상승을 낳고. 예. 이 어떤 감당 못하는 돈들이 이제 그 타겟을 주식시장으로 이제 정하고 지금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들어오고 있고 들어오고 있고 글로벌적인 어떤 현상이 되고 있고, 이 감당 못하는 돈이 지금 역대급으로 늘어났어요. 역대급으로. 지난 구십구 년과 공칠 년도 수준을 넘어서는 이 자금으로 인해서 지금 주식시장은 향후에 감당 못하는 시장이 될 것이라고 보여진다. 신 박사가 생각하는 바이오 폭등 장세가 바로 이런 맥락이거든요. 음. 음, 또 이제 사회자가 이런 질문을 했었어요. 공매도가 구월부터 허용되면 시장은 어떻게 되겠어요? 좀 빠질 수 있는 거 아닐까요? 이렇게 얘기했는데, 공매도로 할 수 있는 돈보다, 예, 개인들 유입 자금이 지금 훨씬 더 크다. 공매도가 잘못, 공매도 잘못 쳤다가는 지금 걷어날 가능성이 있다. 높다. 공매도 하는 측에서도 나중에 이제 공매도 이제 허, 이제 허용되면 다시 공매도를 치면서 변동성 생길 수 있겠죠, 시장에. 근데 결국 힘겨부를 해보, 해보면서 그들도 이제 가늠을 할 텐데, 시장 어떤 세기라든지 이 유동성이 굉장히 강한 걸 느끼게 되면 분명 걷어들일 것이고 공매도가 시장 방향을 바꿀 수는 없을 것이라고 본다. 이런 답변을 했단 말이죠. 어, 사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예. 방향을 바꿀 수가 없어요. 뭉태기 자금들이 이제 본격 개인들의 자금들이 유입되면, 아직 지금 뭐 본격적으로 들어온 것도 아닌데 개인들의 자금이 공매도가 감당할 수 있을까요? 공매도 감당 못할 것 같은데요. 제가 계속 공매도는 향후에 자기 목줄을 옥죄는 수단이 될 것이다 하는 얘기를 드리는 게 음, 바로 그런 어떤 맥락이거든요. 결국 이제 시장의 끝은, 시장의 끝은요, 그 주변에서 이제 주식 안 하면 불안하다는 것을 느끼는 그런 사람들까지 뛰어드는 시기가 도래하면 이제 그때가 어느 정도, 어, 이 시장의 어떤 고점대를 형성하는 패턴이 될 것 같고요. 이분이 이제 그런 얘기 같이 하면서 지금 부동산 시장이 좀 그런 어떤 비슷한 시기거든요. 예, 막 삼십 대까지 막 신용대출 받아가지고 막 아파트 사들여야 된다고 막 지금 그런 어떤 시기예요. 예, 그냥 부동산의 어떤 지금 고점대를 형성하는 시기랑, 예, 나중에 주식을 뭐 고점대를 형성하는 시기랑 사람들의 패턴이나 심리 패턴은 비슷할 거예요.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그 시점이 경기가 회복되는 시점과 맞물릴 거라는 거죠. 음. 그러면 이제 막판에 이제 안 하던 사람까지 완전 다 뛰어드는 거니까. 어, 경기도 좋아져. 이제 경기 좋아져?
이미 올, 올 대로 오른 거죠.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서, 어, 결국 이제 뭉태기 자금, 움츠려 있던 개인들까지, 예, 증시에 이제 증시가 지금 뭐 경기와 괴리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런 걸 생각하면서 들어오지 않던 사람들까지 들어올 때, 예, 확신에 뛰어들 때, 확신을 가지고 뛰어들 때, 그때가 이제 고점권이 될 가능성이 높고요. 어, 과거 이제 정말 큰 장세였던 구십구 년과 이제 이천칠 년도, 예, 그때를 경험 있으신 분들 한번 떠올려 보시면 이게 무슨 얘기인지, 현재 게임의 룰에 따르는 선택을 해야 된다는 얘기가 무슨 얘기인지 아실 거예요. 지금 개인이 주도하는 장세예요. 예, 그러면 개인이 주도하는 장세는 개인의 게임의 룰, 개인의 머니 게임의 룰을 따르는 게 가장 큰 수익률을 내는 거고, 그런, 그런 기회가 지금, 지금 여기 막 흘러다니고 있어요. 예, 다른 데 눈 돌릴 필요도 없고요. 그래서 이런 어떤 게임의 룰을 다른 사람들이 큰 돈을 벌고 있고 과거에도 벌어왔단 말이죠. 그렇다면 이걸 지금 현재 시장을 valuation 갖고 따지는 사람들은 절대 돈 못 벌어요. 지금 큰 돈 못 번단 말이에요. 여러분, 지금은, 지금 시장은요, 단, 그냥 수치로 얘기할 수 있어요. 일억 가지고 십억 만들 수 있는 시장이에요. 오억 가지고 오십억 만들 수 있는 시장이라고요. 이천칠 년도에 제가 봤던 그 대학생 선배 형님 삼억 가지고 사십억을 만들었단 말이에요. 삼억 가지고 사십억을 만들었어요. <laughs> 지금 그런 시장이에요. 지금 그런 시장이에요. 그렇다면 그 지금 이 시장의 머니게임의 룰을 따르는 선택을 하는 게 바로, 예, 과거에 큰 부를 그 냈던 사람들의, 예, 광고를 똑같이, 예, 따르는 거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오전에 어떻게 보면 좀 <laughs> 이런 얘기를 원래 드리려고 했던 건 아닌데 어제 그 유튜브 방송을 보고 굉장히 좀 감명 깊어서 얘기를 좀 드려봤고요. 어, 벌써 여덟 시 사십사 분이네. 이거 올리면 아홉 시 넘어갈 것 같은데. <laughs> 하여튼, 어, 네, 요 정도 마치도록 하고요. 요 얘기는 제가 나중에 또 좀 더 정리되면, 예, 얘기 한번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 화이팅 하시고요. 음, 신박사는, 어, 다음에 또 좋은 내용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